삼 라운드 첫 번째 대결 시작합니다.
네, 파이브 쿠션. 빠르게 좀 약간 하단 내려가면 쓰리 쿠션도 가능하죠.
직접 봤네요.
아, 처음부터 뭐 시작부터 시원하게 공격을 성공시키네요.
일단 직접 보게 된다 그러면은 키스라는 부담을 하나 덜어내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흰 공과 노란 공이 좀 가깝게 붙어 있고요. 조재호 선수의 공은 흰 공입니다. 노란 공이 좀 많이 내려왔어요.
일단 뭐 포지션 플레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빠른 속도로 쳤기 때문에 다음 공이 어떻게 쓸지 예측이 안 되는 거죠.
세워, 세워치나요?
네, 길게
지금 왼손을 사용을 했는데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블루원엔젤스 다비드 사파타.
참 왼손으로 맞추기 어려운, 네, 그런 각도죠.
더군다나 이런 세워치기는 상당히 좀 어떤 감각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아주 뭐 정교한 그런 감각이 필요하죠.
사파타.
아, 이거 돌려냈는데 거기서 안쪽으로 남아버리네요.
오태준.
저 오른쪽에 좀 역회전이 좀 많이 들어간 거죠.
그렇다면 좌측의 회전이 거의 없었단 얘기인가요?
네, 오히려 이건 중심에서 우측으로 마이너스 회전을 준 거죠.
예. 보시죠. 아, 칠 때도 보게 되면 오히려 좌측보다는 거의 우측 살짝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역회전이 들어갔는데, 그렇죠.
예.
네.
다음은 오태준. 자, 대회전. 어, 키스.
아, 걸렸네요.
지금은 이문수 위원 수구가 상당히 좀 천천히 갔단 말이에요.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내공의 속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서 내공이 먼저 빠져나갈 것이다 라는 계산을 한 것 같은데 그 계산에 약간 오차가 생긴 거죠.
네. 그래도 일, 이 라운드 팀 성적에 상당히 기여를 많이 한 오태준 선수가 되겠고요. 자, 반면에 블루원엔젤스 이제 엄상필 선수입니다. 아, 까다로워요.
아, 이거 뭐 그림 하나 그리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잘 들어갔어요.
어, 여기서 나 참 엄상필 선수 언제 봐도 참 놀라운 감각이 있는 선수입니다.
성공합니다.
지금은 오른쪽 회전을 주고 쳤으면 이제 흰 공을 맞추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지금 회전을 가운데 쪽으로 좀 몰았거든요. 그래서 공을 길이를 늘렸죠. 아, 네, 저걸 길이를 늘리면서 맞춰내기 정말 까다로운 배치였는데, 예.
백 점 만점에 지금 거의 뭐 이백 점짜리입니다.
네.
예. 역회전이에요 지금.
네, 리버스로 간다는 얘기죠. 아, 리버스 회전이 좀 원하는 만큼 먹질 않았습니다.
음.
일 번
아, 그러면서 지금 아, 그래도 뭐 다음 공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 이 넣어치기가 좀 두껍게 맞았죠.
지금 one bank였는데
그렇습니다. 음, 두께가 원했던 두께보단 좀 두껍게 맞았어요.
음, 노란 공이 상당히 두껍게 지금 네, 터치가 됐네요.
네.
이 대 일 앞서고 있는 블루원 엔젤스의 사파타.
아, 일품인데요.
좋아요. 성공합니다.
네.
성공.
자, 이렇게 되면 뱅크샷으로만 지금 사 점을 뽑아낸 블루원 엔젤스예요.
지금은 이 흰 공의 위치, 내공의 위치를 잘 파악을 해서 아주 편안한 각도로 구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충분히 사파타 선수가 예측했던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쓰리 뱅크 노리는데요.
공을 맞춰서 대회전도 있긴 하지만 각도가 좀 만만치 않았다. 쓰리뱅크로 결정했죠.
음, 오, 됐어요.
어, 잘 가는데요. 하하.
사파타. 뱅크샷 연속 두 개.
아, 잘 들어간대요. 예.
네, 뭐 완벽한 두께 지금 걸쳤죠.
지금 육 점이 모두 다 엄상필 선수의 뱅크 샷 그리고 다비드 사파타 뱅크 샷 두 개 연속 육 점이 됐습니다.
타임아웃.
타임아웃 요청하는 블루원리조트 블루원 엔젤스의 다비드 사파타. 자, 까다로운데 비껴치기 가나요?
그렇죠. 지금 그 길밖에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음, 내렸어요.
아, <laughs> 저는
됐습니다.
두.
이 길을, 이 비껴치기 길게보다 지금 이 더블 쿠션이 더 쉽다.
사파타 투 타임아웃 종료.
이거는 사파타 선수가 무슨 나름의 노하우가 있는 거죠.
음, 아, 섬세한 두께 그리고 공의 운동 능력 사용을 잘했고요.
다시 또 one bank 걸어치기 넣어치기 다 되는 상황이죠.
아, 여기서는
아, 지금 one bank 넣어치기로 갔는데
백스핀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도 오 점 득점하면서 칠 대 일로 앞서갑니다. 지금은 약간 좀 하단 쪽에 당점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지금 하단을 슬쩍 줘야 되는데 양이 많았던 거죠.
예. 음. 다음엔 NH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오태준 선수입니다.
네, 길게 비껴치기 괜찮아 보입니다.
자, 회전. 아, 조금 길었네요.
아하.
블루원리조트
오태준 선수가 스트로크가 상당히 좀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지금 오른쪽 회전의 양을 조금 아낀 게 약간 그 키스를 의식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다시 블루원 엔젤스의 엄상필. 아,
아, 밀려 내려갔어요.
조재호.
저 오른쪽 역회전을 많이 써서 그래도 좀 밀려 내려가는 걸 방지를 해보려고 했는데 내공하고 지금 흰공하고의 각도가 워낙 그 일자로 서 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밀리는 거, 그 성질을 완전하게 제어를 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그린포스의 조재호.
쉽지 않은 배치죠.
네, 회전이 좀 많아요 지금이요.
그러니까 이런 공은 워낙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 수비를 어, 선택할 수도 있죠. 공수를 다 선택한 그런 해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 복식에서 공 한번 풀리면 십오 점은 금방 득점됩니다. 그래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시 사파타. 빨간 공 선택.
네.
아, 사파타가 두께도 그렇고 지금 비록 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그렇게 오늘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정교하게 내가 길을 선택한다라는 거. 지금 그 길게 하단 당점으로 길게 뽑아낼 수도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나름은 이 더 확실한 방법이라고 이제 선택한 거죠.
네.
컨트롤이 아주 정밀하게 성공돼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았던 배치였어요.
다시 자, 지금 따라가야 되는 NH농협카드 오태준. 길게. 이번에는 들어갔습니다. 예. 일 점.
코너 끝까지 뭐 나올 수 있는 최대한의 길이는 다 뽑아냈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one bank.
네. 부드럽게 넣어줘야죠.
잘 들어갔어요. 네.
아우, 네. 약간 두껍게 맞으면서 아슬아슬했던 그런 득점입니다.
살짝 길어질 뻔했어요.
음, 네.
네. 자, 그리고 지금 빨간 공 일단은 봤는데
지금 빨간 공 왼쪽을 치겠죠. 그런데 파이브도 있고 지금 쓰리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우측 살짝 하단인가요?
앞돌리기로, 예.
앞돌리기로 가네요.
아, 이거 좀 바짝 돌고 있는데 결정은 상당히 그 의지 있는 그런 강한 선택을 했는데 컨트롤이 받침이 안 됐습니다.
아,
지금 뭐 뒤돌리기 쓰리 쿠션으로도 바로 수 있었고 파이브 쿠션은 조금 어려울 수 있었다. 근데 뒤돌리기보다 이 앞돌리기로 좀 더 정확한 컨트롤을 시도했는데 하단 당점이 좀 많아 보였습니다.
네. 칠 대 사 앞서고 있는 블루원 엔젤스. 자, 엄상필 선수인데 여기서 one bank를 가네요.
네, one bank를 가는데 지금 당점은 거의 회전을 주질 않는 것 같아요. 아, 뭐 이건 비슷하게는 보냈지만 완전한 컨트롤은 안 되는 상황이죠.
아, 네. 음,
여기서는 왼쪽 회전을 다 주더라도 공이 뭐 짧아지거나 이러질 않습니다, 지금은.
음. 이번에는 다시 그린포스의 조재호.
아, 컨트롤이 조재호 선수가 잘 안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금 또 블루원 엔젤스에게는 도망갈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장에서 장으로 보낸 건데 오른쪽 회전의 양을 조금 더 줄일 필요가 있었습니다.
음. 빨간 공 선택을 했고요. 대회전. 흰 공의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앞돌리기로 가는 게 좋은데, 어우, 두께를 워낙 잘 치니까 이런 공에서 면을 그대로 노려버리네요.
네.
사파타 선수가 이 두께에 워낙 능한 선수거든요. 이 두께가 맞는 날이면 이 선수가 또 난이도 높은 그런 공략을 많이 보여주죠.
자, 그리고 바, 어, 자, 지금
네, one bank를 먼저, 네, 그렇죠.
one bank로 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연속 삼 점이 되죠.
아, 지금은
다시 한번 보시죠. 공부터 갔는지.
네.
다시 뭐 화면으로 볼 땐 one bank 같은데. 자, 그리고 옆돌리기. 옆돌리기 안정적으로 성공시키는 사파타.
네. 흰 공까지도 뭐 컨트롤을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자, 지금 흰 공의 위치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길게 컨트롤 했고요.
네. 어, 이 공을 <laughs> 아, 맞춰내네요.
성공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공도 또 득점할 수 있는 배치에 갖다 놓는 사파타.
네, 사파타 선수 삼 라운드 뭐 오늘 첫 번째 경기잖아요. 네, 컨디션 많이 회복한 것 같습니다.
짧게 보겠죠.
네, 비껴쳐서 포쿠션 이상이죠.
빨간 공 컨트롤 잘했고요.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네, 연속 득점. 자, 이렇게 되면 일, 이 라운드에 이어서 또 이 삼 라운드 맞대결에서도 블루원엔젤스가 기선제압에 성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엔 앞돌리기 바로 직접 봤어요.
아, 네. 여기서도 참 저는 이게 보통 다 길게 보는 편인데 이런 공을 살짝 하단을 주면서 또 아주 잘 쳐냈습니다.
Good shot!
자, 이번에는 대회전으로 갔는데 짧지 않으면 돼요.
네. 첫 분리각에서 약간 네, 각이 커졌죠. 어우, 사파타 선수 오늘 뭐 현재 삼 이닝에 오 점, 지금 또 칠 이닝에 육 점. 좋습니다, 오늘. 공은 뭐 실컷 치고 지금 다음 공 꽁꽁 잠궈놨죠.
<laughs> 그러게 어렵습니다. 지금은 노란공 원뱅크도 쉽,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죠. 원뱅크는 지금 공이 휘어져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뭐 그림이라고 봐야 되죠.
네.
빨간 공 왼쪽으로 길게 세울 것이냐 아니면 오른쪽으로 장쿠션을 두 번 이상 맞추는 방법. 단단장도 있어요. 지금 비껴쳐서.
음. 음.
아, 얇게 쳐서 대회전을 노렸는데 네, 키스를 빼질 못했습니다. 저 두께를 노렸다라면 뭐 거의 스치듯이 지-, 뭐 맞추려는 그런 시도로 보입니다.
그렇죠. 블루원 엔젤스의 엄상필.
네. 아, 컨트롤이 전혀 안 됐어요.
네. 이번엔 잘못됐죠?
이번엔 단장 단으로 노린 건데 지금은 오른쪽 회전이 뭐 안 들어갔거나 아니면 원했던 두께보다 두껍게 맞았다라고 봐야죠.
그렇죠. 자, 조재호로서는 지금은 득점해줘야죠.
그렇죠. 지금 뭐, 뭐 초구 하나 말고는 득점이 없죠, 현재까지.
네. 네. 오랜만에 득점 나왔습니다.
네. 이제 조재호 선수 특유의 한번 폭발력을 한번 보여줘야 될 텐데요.
그리고 다음 건 괜찮아요. 조조의 가장 무서운 점이 그, 그 점이잖아요.
네.
그리고 아마 뭐 다른 선수들 다 알고 있죠. 네. 뒤로 돌려치기. 네. 왜 공격력이 강하다고 하냐면 또 조재호 선수가 국내에도 그렇지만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공격수란 말이에요.
그렇죠. 에버리지는 뭐 항상 뭐 좋게 나오죠.
네. 참 조재호 선수가 특별하게 잘 못한 것 같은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에버리지를 보게 되면 어? 에버리지는 높아요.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몰아치기가 잘 된다는 소리입니다.
아, 지금은 조재호 선수 노란 공 왼쪽을 맞춰서 포쿠션을 지금 설계하고 있는데, 이 노란 공이 일단 키, 노란 공이 내 공하고 두 번째 만남, 그걸 지금 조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아, 앞돌리기로 바로 그래서 키스를, 네, 어, 지금은 옆돌리기 키스가 걸려 있었거든요.
아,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키스를 어떻게 뺄까 생각했는데 키스라는 판단을 확실히 내린 거죠. 어우, 지금 앞돌리기는 네, 수준 높습니다.
완벽했어요. 본인이 그리고 생각했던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어우, 흐름 한번 탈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러게요. <laughs> 연속 사 점.
그러니까 바로 키스가 날 것 같은데 거기서 혹시 하고 치면 또 키스가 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저런 거를 과감하게 버릴 줄 알았다. 뭐 아주 배울 만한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이번 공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쉽지 않죠. 이거는 아주 감각적으로 살짝 끌어서 스핀볼을 만들 수도 있죠.
노란 공을 노립니다.
네. 어, 아직 살아는 있는데, 아, 이 공, <laughs> 네, 들어가네요.
아. 오, 이게, 이게 행운의 득점이 됐습니다.
네.
연속 오 점.
어, 여기서 또 징검다리 지금 플룩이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대회전을 봤어요, 조재호 선수가요.
네, 하단으로 대회전을 짧게 이제 공을 변환을 시켰는데 두께가 좀 두꺼워 보였습니다.
음.
그러면서 키스가 났는데 여기서 대단한 뭐 럭키가 하나 나왔어요. 이런 점수 맞으면 이 블루원 엔젤스 좀 기분이 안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다음 뒤로 돌려치기 아주 부드럽게 들어갔고요.
네.
자, 이게 지금 다음 공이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아, 노란 공이 살짝 붙었어요.
그렇지만 뭐 뒤돌리기 가능한 배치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할 텐데요. 뒤돌리기 이번에도 키스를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내 공이 살짝 먼저 빠져나오게 하는 것도 지금 좋은 방법이죠. 아, 두껍게 밀어놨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빼내고,
와, 그리고
어, 지금 뒤돌리기 완벽했습니다.
나름의 포지션 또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조재호.
네.
두 점 차.
아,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완벽한 컨트롤을 했죠, 지금.
빨간 공이 먼저 나왔어요.
네.
노란 공 조금만 더 두껍게 터치가 됐으면 완벽한 포지션 플레이가 될 뻔했어요. 앞돌리기.
네, 길게 가야죠, 지금은.
됐어요. 연속 팔 점.
한 점 차.
그리고 다음 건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전혀 뭐 오늘도 득점이 지금 나올까 말까 한 상황에서 지금 한 번에 몰아서 나오고 있는 조재호 선수네요. 아, 이 공은 네, 실수죠.
오, 지금은 조재호답지 않은.
아, 여기서 조금 더 두껍게 맞춰서 길게 만든 것 같은데 속도로 봐서는요. 두께 컨트롤이 아주 크게 빗나갔습니다. 지금 이걸 직접 노리게 되면 이렇게 빠른 스피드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지금 그래서 좀 더 두껍게 맞춰서 공의 그 쿠션에서 탄력을 이용해서 길게 뽑으려고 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사파타 되돌려치기
어, 네.
됐어요.
성공.
아주 중요한 순간에 나온 점수죠.
자, 이제
세트포인트 블루원 엔젤스 다비드 사파타.
일 세트 세트 포인트. 아, 조재호로서는 어떻게 보면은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놓쳤고.
아, <laughs> 네. 옆돌리기가 뭐 쉬운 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쉬움이 크게 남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당점은 지금 뭐 뒤돌리기 바로 짧게 가겠다라는 건가요? 아, 이 공. 아, 쉽지 않은 각도였는데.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네. 마무리를 짓지 못했어요.
지금 일, 이 적구의 위치가 쉽지 않았지요.
그렇죠. 지금 뒤돌리기는 그래서 약간 왼쪽과 왼쪽 회전까지 역회전까지 줬는데 뭐 이게 들어가려면 당점이 조금 더 낮게 완전한 작품이 나왔어야지 되는 그런 난구였습니다.
예. 자, 오태준인데 오태준도 쉽지 않, 않은데요.
네, 정교하게 단단장으로 노리는 것 같습니다. 앞돌리기 짧게도 있고요.
짧게 봤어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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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잘 가고 있어요.
와우, 오태준
다시 한 점 차.
다시 한 점 차.
빨간 공의 위치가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렇다고 쉬운 선택은 아니었는데.
어, 그렇죠. 과정이 쉽지 않은 과정이죠.
네. 왼손잡이 스나이퍼 오태준.
얇게 앞돌리기 가능하죠.
자, 이 공이 들어가게 되면은 들어가게 되면은 됐어요!
네, 좀 짧아 보이는데, 어우, 네, 끝에 걸쳐주네요.
동점.
그리고 일단 지금 봤을 때 마무리할 수 있는 공은 보입니다.
네. 공이 아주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공, 앞공 맞추는 게 쉬울 것 같아도 너무 가까이 있으면 또 그게 공이 막 겹쳐 보이고 그 두께가 실제 어렵거든요.
네. 이 한 점에 김민아 선수가 기도하는 손을 만드네요. 예.
네.
자, 짧게 키스 빠졌고요.
어, 야, 여기서 이 세트를 역전을 해버리는 네, 그린포스입니다.
역전됩니다. 아, 대역전극이 나오면서 이렇게 보면 조재호, 오태준이 바로 그냥 마무리를 이 이닝 만에 져버린 거예요.
그렇죠. 뭐 팔 점 삼 점 너무나 좋은 그런 호흡을 보여줬죠.
예. 십오 대 십사, 오늘도 재밌는 두 팀의 승부고요. 잠시 후에 이 세트로 이어드리겠습니다.